오, 61렙. <laughs> 야, 초대. 야, 해봐. 방 만들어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개 털어줄게. 예, 진짜. 야스오가 난 개 잘하거든. 니 야스오 잘해?
적당히 해야지.
<laughs> 아니, 못하잖아. 님은 있잖아요.
어, 정말 아,
님은 프로젝트 야스오 이딴 게 없잖아요. 저는 있어요. 이것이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.
나 있는데.
근데 님 안 꼈잖아요. 결론 내가 더 잘한다. 오케이?
껴야 돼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.
응, 못 치죠? 응, 못 치죠? 응, 못 치죠?
그리고 숙취.
기다려봐.
쪼야, 쫄리세요? 응, 안 맞아? 응, 안 맞아? 응, 안 맞아? 응, 안 맞아? 응, 들어봐. 응, 들어봐. 응, 들어봐.
와우, 와우, 네.
오, 씨! 오케이, 오케이. 자, 피리 한번 불어주고. 아우, 아우, 씨. 이네, 큐. 응, 맞아. 한 대 맞아, 니는.
좋아요,
피해주고.
뒤에 죽이고.
<laughs> 응, 무빙.
맞고 죽어요.
약간 위험해요, 님.
쉣.
<laughs> 그쪽 지겠어요, 그렇게 하다가.
그래요.
잘하는 척 하다가. 응, 무빙. 응, 이거 내가 무조건 이겨. 니 졌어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.
아.
와우, 쉣.
아, 응, 장모. <laughs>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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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좋고요. 아이도 장발이죠? 지금 개당하겠죠? 이길 줄 알았는데 저버렸죠? 예.
그래갖고 뭘? 피 많다고 이기겠다고? 이게 대가리 싸움이야, 롤은.
아우,
나갔어요. 나갔어요. 예. 개꿀. 예.
죄송합니다. 다시는 절대로 안 나가겠습니다.
그렇지. 그 피 많다고 이기는 거 아니거든. 어, 알겠어?
네, 죄송합니다. 안
빨리 애들 불러왔다 까리.
나가겠습니다.
이제 애들 불러왔다 까리.
예, 알겠습니다.